호이? 음... 얘, 얘를 위로 보내서 쟤를 잡아야 되는 거야? 얘 혼자 잡을 수 있을까? 아야야. 한 방에 피가 다 날아갔는데요? 여기 너무 좁아가지고 피하기가 좀 힘들어 보인다? 아야야야! 안 죽었구나. 죽은 줄 알았네. 아예 피가 조금씩 차네? 사힐이 되는구나. 됐다. 아, 한 건 좋은데 이제 돌아가야 되잖아. 어떻게 돌아가지? 본체가 돌아가야 되는데. 아, 여기서 바로 못 감? 설마? 설마 왔던 길을 다시 돌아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는 아니지. 진짜 그건 좀 아니지. <laughs> 진짜 에반데? 쇼컷 없어? 진짜로? 아... 아, 아, 문. 요 문 뭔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끄고 계속 돌려야 되는 거네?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인지. 이거 루이지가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안 되는데? 뭐야? 일단 너, 너 사다리 내려. 아, 잠깐 내려와봐. 아니, 아무리 봐도 신경이 쓰인단 말이야.
더 돌릴 수는 없는데. 여기다 키노피오를 쏘는 건가? 아하. 오호. 오케이. 호기심 해결! 음흠. 돌아왔네. 근데 이렇게 돌아올 수 있으면 아까 걔를 굳이 잡을 필요가 있었던 거야? 안 잡아도 되는 거잖아. 아, 그럼 또 걔가 여기를 막고 있나? 뭐야. 아, 또 그냥 보내주질 않네, 또. 둘이나 있어? 아니, 시공으로 끌고 가네. 이리 오거라. 어허. 예. 에세. 흐. 이번에 이거 걸어가야 되나? 연구기지까지? 마리오.
호호! 호호!
자, 오랜만에 오는구나, 여기. 아니, 아니, 아, 진짜 좀, 아, 좀 가자, 좀. 좀 그냥 보내주지를 않았고, 어? 좀 쉽게 쉽게 좀 갑시다, 어?
아하, 참나 저.
Yeah. Yeah.
쏙?
Oh, yeah.
예.
I did it.
있으니까.
Ho-ho.
아, 이미 먹은 거구나. <laughs> 아, 돌아왔다.
ルイーギ。
Uh-huh. Ho-ho.
빨리 업그레이드 해줘요.
うん、のじびがぎ。うい、ルイーギ、
Huh?
응?
ゲイルベジジ、オド、ま、ま、ま。
뭐야?
おやま、ルイーギ、しけしけ、おろろ、うい。
Yeah. Oh.
저 부품 전체가 필요한 게 아니었던 거야?
Hmm.
어디 얼마나 강해졌나?
Ho-ho-ho. Yeah.
너무 새로운 게 없어서 심심하던 참이었다고.
すくすく、うい、そうすうさん、サメの竹。
능력을 폭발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
ゲール、スー、すくすく、ゲイル、ポエ、ハッポー、おや、おやま、ヘイヘイ、うい、チャッチャチャッチャ。
하이퍼 싹싹. 응? 콘센트가 필요하다? 음, 그냥 쓸 수가 있는 건 아닌가 본데? 어떤 콘센트가 있으면 하이퍼 싹싹이 작동한다. 와우. 오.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피아노 보스 잡은 곳에 있다고? 내가 돌아왔다. 콘센트를 찾아라? 이건가? 음. 오. 와우. 이걸로, 와우. <laughs> 와장창. 정말 하이퍼하구만.
됐어. 해제. 음. <laughs> 초토화 시켜버리는 거야. 음. 됐어. 이제 하이퍼 싹싹이 필요한 기믹이 좀 등장하겠죠? 어허. 아, 아, 엔딩 보는데 필요한 돈이 얼마나 됩니까? 목표치가 있어야 내가 좀 도전할 거 아니야. 음. 이걸 써서 뭘 하는 게 있는가 본데? 아, 이걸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음. 음? 음. 뭔가 여기서 아무것도 못했는데? <laughs> 이 넓은 공간에서? 들어가자. 설마 또 청소를 해야 돼? <laughs> 청소를 또 하라고? 물 떨어지면 죽나? 아, 못 들어가네.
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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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아? 오?
음? <laughs> 유령선도 타야 되는 거야?
어? 아? 오. 아. 푸이.
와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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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우.
어?
해적선. 좋다. <laughs> 이놈의 호텔은 대체 <laughs> 뭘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어?
어? 키노피오 한 명 더.
음. 어. 음. 음. 어. 어. 어.
빠밤. 어허우. <laughs> 어, 십삼 층. 보스야? 바로 보스야? 어, 어떡해. 또 공략법을 찾아야 돼. 폭탄이 뭔가 힌트인가? 아야야. 탄을 어떻게 입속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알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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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쏙. 어호. 예, 나왔다. 아, 안 잡히네? 저, 저, 안 돼. <laughs> 저 어떻게 해야 되잖아. 그럼 뭘로 날리지? 아, 이때. <laughs> 아, 또 시작이네. 아, 쏙. 아! 하트! 먹고! 아, 니놈의 공격 패턴은 이미 모두 파악해버렸다. 아! 아! <laughs> No damage 하긴 좀 힘든걸? 하트 줘! 하트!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열심히 피해라. 걸렸다, 이놈. 응? 너? <laughs> 아, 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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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하트, 하트 주세요, 하트. 잡어! 잡은 건 좋은데 어떡하냐, 이제. 어. 폭탄. 반사! 하나 더 반사! 폭탄 받아라! 아! 와! 아, 안 돼! 안 돼! 에? <laughs> 이 움직여, 이게? 에! 잡어! 아! 폭탄! 호호이! 아니? 아니!
아! 아! <laughs> 어, 나왔다. 이리 와. 내려와, 이 자식아. 오, 아, 뭐야. <laughs> 갑자기 새로운 공격 패턴을 한 번만 찍어라. 아, 아, 이거 어떻게 피해. 피가 없어. 됐다. 야, 사출. 어허. 아, 보스는 잘 만들었네. <laughs>
Oh. Ah.
아하. 근데 또 뺏길 것 같아. <laughs> 너무 쉽게 얻었어.
Yeah. Oh.
댕댕이? 이상해. 오자마자 이렇게 버튼 준다는 게 말이 안 돼. 분명 또 뺏길 거야. 하루 이틀 <laughs> 일어난 일이어야지. 맨날 뺏겨가지고. 어... 또 키노피오. 아뽀. 호호. 아뽀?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아, 여기서 바로 내릴 수 있나? 내려와, 임마. 이렇게 그냥 보내준다고? 이상한데? 너무 이상한데? 너무 쉽잖아. <laughs> 지하 이 층 한번 더 돌았으니까 그냥 주는 건가? 이 넓은 공간 대체 뭘 하려고 만든 거냐고. 이상하잖아.
키노피오. 음, 뭔가 타겟팅 되는 거 없나? 뭐가 없네. 일단 가자. 아, 저거 좀 신경 쓰이니까 먹고.
Oh.
아헤헤헤. 어떻게 잡더라? 뭐 던져야 되는데. 야, 야, 키노피오, 일로 와봐. 아, 이게 잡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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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나감. 아, 놔라, 이놈아. 아, 아, 아. <laughs> 이거 왜 안 돼? <laughs> 놔라. 아, 네. 아, 너 말고. 조준 잘 하란 말이야. 아, 너 말고. <laughs>
What?
별로 안 준다. 고생한 거에 비해서. 인성이라뇨. 이걸 다 활용을 하는 게 이 게임의 요소인데. 쓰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해골 좀 맞춰보자. 아, 뭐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있는 것처럼 생겼잖아. 아닌가? 아닌가 보다. 그냥 가자. 바이바이.
Bye-bye. Oh.
관음.
<laughs> 킹부크. 깨꼬록도 저기 있네.
You assume. Oh, no Simone. Ipafoda baby.
에잉?
Oh.
뭐 하려고? 어잉?
Oh.
<laughs> 좀 직접 나설려나?
Oh. Yellow.
피치공주와 마리오만 남았군.
Goodbye.
이거 랜딩이 달라진다고요? 뭐 달라진 거야? 아, 돈 삼만 이하면 C고 육만 미만이면 B고 이상이면 A? 나 지금 돈이... 내 돈 어떻게 보냐? 돈 삼만이 안 될 텐데 지금?
Oh.
아, 육만은 힘들 것 같고 <laughs> 삼만만 넘겨볼까?
Yeah. Ha ha. Yeah. Uh, oh, oh.
지금 상태로 육만은 못 넘겨.
Oh yeah.
피트니스 플로? 뭐지? 링피트를 암시하는 것인가?
Whoa. Wow.
아, 근데 제가 요즘 링피트 못하고 있어요. 제가 치과 좀 치료받는 중이라서 운동하지 말래. 아, 지금 큰 손실이 심각합니다.
Ha. Hi. Yeah. Oh. Oh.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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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이걸로 문을 여는 거네.
Ah. You.
여보세요. 링피트다, 링피트. 어허. 아, 삼만 넘었네? 그러면,
What?
음, 아무리 열심히 모아봤자, 음, 육만은 좀 힘들어요. <laughs> 이 상태로는.
Eh?
남은 천원이 몇 개 안 돼서.
Yeah. Oh. Oh. Oh.
아, 여태껏 진행해서 모은 게 삼만인데 <laughs> 여기서 삼만 어떻게 더 모읍니까? 음? 짠! 여기 막힌 건가? 아니, 아, 막혔네. <laughs> 이걸 못 밀어?
Huh? Hello?
응? 여기 돈 많이 주냐? 응? 뭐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